수현이, 한 손 V. <laughs> 야, 손을 들어야지, 이렇게.
아, 안 돼.
<laughs> 자, 또 가봐. 어. 타는 김에 그냥 확 타. 좀 있으면 못 타, 어차피.
좀 있으면 타고 싶어도 못 타. 대박, 대박. 그럼 가는 거 눌러봐.
있어. 자, 돌면 돼, 돌면 돼, 돌면 돼. 그렇지. 계속, 계속, 계속. 계속. 핸들 조금만 왼쪽으로 하면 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렇게 하는 거 맞아. 기어 몇 단이야, 지금?
삼 단.
수현아, 이 단으로 바꿔봐. 할 줄 모르나?
자꾸 누르라고 하는데 안 누른대.